안녕하세요. 플러그인 큐티 채널 오늘 2월 20일 토요일 마태복음 15장 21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오늘 예수께서 거기에서 나가사 두로와 시돈으로 다 가셨다 이러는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데리고 수련회 가셨어요. 두로와 시돈으로 지금 수련회 가십니다. 이방 나라로다가. 그래서 두로와 시돈은 어디냐면은 그 헬몬산에서 우측으로 좌측으로 다 가면은 있는 곳이죠. 이곳은 아주 이방 땅인데 일로 다 지금 수련회를 가고 계세요. 수련회를 가고 있는데 22절에 가보니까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서 소리를 질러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수련회 가고 있는데 지금 사역하고 싶겠어요? 사역하고 싶지 않아요. 지금 제자들하고 수련회 가서 좀 쉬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한 귀신이 들렸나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여기서 주 다윗의 자손이여 퀴리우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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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계속해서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이 역사적으로 다 보게 되면은요, 여기 수로보니게 여인은 이 사람은 원래 그리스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리스계 혼혈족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주 다윗의 자손이요 내 딸이 흉악한 귀신한테 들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딸을 고쳐달라고 소리 소리 지르면서 따라옵니다. 그러니까 23절에 보니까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않고서 지금 수련회 하러 어디로 가고 있어요? 백향목이 많은 데로 가고 있어요. 여기 가면요, 이 두로와 시돈은요 백향목이 산마다 우거져 있어요. 여러분 백향목이 우거져 있는 산으로 다 지금 수련회를 가고 있는데 이 소리 지르는 여인 보고 한마디도 하지 않는 거예요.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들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있는데 그를 보내소서, 그를 보내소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니까 그 여인은 더 소리 질러요. 큰 소리 질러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 그래요? 예수님, 주님, 아니 저렇게 소리 지르니까 사람들이 우리가 무슨 뭐 잘못한 사람들인지 알고 이렇게 해요. 젊은이들이 지금 시글시글하게 지금 12명하고 예수님까지 13명이서 지금 시글시글하게 이렇게 가고 있으니 불량배로다가 사람들이 보지 않겠습니까? 이 불량배처럼 보고 있을 거니까 저 여자를 보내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큰 부담을 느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인자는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을 찾으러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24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사람을 찾으러 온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보냄을 받은 것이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가나안 여인이 더 소리 질리잖아요. 25절에 가니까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와주소서 이렇게 합니다. 와서 이제는 절까지 앞에서 가로막았어요. 그렇게 하니까 이 26절에 가서 대답하여 이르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야기하는데도 이 여인은 뭐라래? 옳소이다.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부스러기를 먹습니다. 여러분, 이건 무슨 얘기하면 내가 듣기로다가는 주님의 옷자락만 만져도 난다 그랬는데 내 딸이 지금 와서 옷자락을 만질 수 없으니 나를 통해서 내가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기만 해도 우리 딸의 더러운 귀신이 나가게 해주십시오. 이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대신해서 주님의 옷자락을 만질 테니 그 옷자락을 만지면은 그 내 딸이 귀신이 나갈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진 것을 그 부스러기를 먹으니 나는 그 심정으로 다 주님의 옷자락을 만지겠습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믿음의 고백만이 성령님이 움직이십니다. 우리는 믿음의 고백을 할 적에 성령님이 움직이셔요. 그래서 여기에서 뭐라 하냐면 마지막 절 28절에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이렇게 얘기했어요. 여러분, 믿음이 크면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지 않아도 치료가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믿음이 크면요, 우리의 힘으로다가 귀신이 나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자여 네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여러분, 이 말씀 한마디에 귀신이 나갔어요. 저와 여러분요, 믿음이 있으면은 귀신을 쫓아내는 거예요. 그때에 그의 딸이 나으니라 이렇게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 위해서 박수 한번 쳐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정도면 그죠? 우리는 주님의 이름으로다가 귀신을 내쫓을 수 있습니다. 믿음으로다가 오늘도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이 수로보니게 여인처럼 믿음을 가지고 주님의 옷자락에도 만지면 되고 개들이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만 먹어도 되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큼을 날마다 기억하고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